예, 제13회 제주 평화문학상 수상을 축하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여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우선 제주 4.3의 진실을 또 평화인권의 정신을 문학으로 승화시켜 주신 장편 소설 부문 김미수님, 시 부문 김휴일님, 논픽션 부문 허호준님 등 수상하신 세 분께 축하드립니다. 아울러 비록 당선에 이르지 못했으나 혼신의 힘을 쏟은 소중한 작품을 응모해 주신 모든 작가분께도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들의 문학적 성취는 제주 4.3의 진실과 평화 인권의 가치를 더 넓고 더 깊게 세상과 나누는 소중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번 제주 4.3 평화문학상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아낌없는 지원을 보내주신 제주특별자치도 오영훈 지사님께 감사드리면서 또한 공정한 심사를 위해 애써주신 임철호 운영위원장님을 비롯한 운영위원 그리고 심사위원 여러분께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4월 11일 제주 4.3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되면서 제주 4.3이 제주와 국내는 물론 세계로 나아가는 길이 열렸습니다. 제주 4.3 문학상이 문학적 영예를 넘어 제주 4.3을 세계로 잇는 소중한 다리가 되고 기억과 치유, 평화 인권의 가치를 널리 알리는 주춧돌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지난번 유네스코 등재를 홍보하기 위해서 제주특별자치도와 함께 유족회와 함께 프랑스 파리에 갔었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이제 갑자기 들은 생각인데 우리 한강 작가의 작별하지 않는다, 4.3을 다룬 소설, 그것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도 4.3이 굉장히 많이 알려졌다는 것을 피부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강 작가의 그 말이 갑자기 떠올랐는데 자신이 스스로 했던 말을 뒤집어서 수상소감 때 과거가 현재를 도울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죽은 자가 산 자를 구할 수 있을까, 이런 자문을 했었습니다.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번에 12.3 작년 계엄 사태가 벌어졌었는데 그때의 시민들이 의사당으로 몰려가서 그걸 막고 또 최정예 군인들이 소극적으로 대처를 함으로써 그 계엄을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1948년도 제주도에서 벌어졌던 불법적인 계엄령, 1980년 광주에서 벌어졌던 불법적인 계엄령, 그 계엄령이라는 이름 아래 많은 사람이 희생됐던 그 과거에 죽은 자들이 우리가 그걸 잊지 않고 기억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또는 과거가 우리를 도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뜻깊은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clears throat> 문학상 시상식이 우리 모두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